안녕하세요. 예, 매일 밥도 컴퓨터 책상에서 먹고 잠도 컴퓨터 의자에서 자는 게임에 미친 남자, 가성비 극한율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티비입니다. 팔월 이십사일 예, 트로네텔 신규 몬스터 중요 수집 정리를 했습니다. 총 피해 감소 십육, 기본 피해 십일, 방어 팔, 명중 팔 만큼 올라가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필터 설정에서 맨 우측 하단에 보시면 일반 공격 추가 피해와 일, 일반 공격 추가 피해 감소, 요 두 개가 생겼습니다. 일반 공격 추가 피해, 그 다음에 일반 공격 추가 피해 감소, 요 두 개가 생겼습니다. 요거 두 개를 클릭하시면 어디 있냐, 요 맨 밑에 두 개 있습니다. 요 맨 밑에 두 개 추가됐습니다. 여기서 방어를 제외하고 이렇게 딱 보시면 딱 두 개만 있습니다. 업적, 장비, 골동풀, 이벤트 하나도 없어요. 즐겨찾기 당연히 없고요. 자, 요거 두 개 새로 생겼습니다. 요거 두 개 어디서 나오냐면 얼동 팔 층, 예, 구 층, 얼동 팔 층, 예, 구 층 돌멩이에서 줍니다. 그러면 이제 얼동 팔 층, 구 층이 스펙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이제 얼동 팔 층, 구 층 같은 경우는 어... <clears throat> 서버가 열린 지 한 시간도 안 돼서 채 안, 한 시간도 채 안 돼서 올라가 봤습니다. 예, 그런데 여기서 아이템을 좀 먹기도 했습니다. 얼동 칠 층 같은 경우는 밤까마귀 성장 비약을 먹었을 시 경험치 백오십만, 예, 오백삼십, 합방 오백삼십으로 두 마리 붙으면, 예, 피해 오십 퍼센트 남습니다. 여기 합방입니다. 합방. 예, 그 다음에 한 명도 오백사십칠이면, 예, 빗방이 약 오십 퍼센트고요. 예, 작은 방은 총 두 군데 있습니다. 열두 시랑 여섯 시. <clears throat> 총 몬스터는 여섯 마리 나옵니다. 예, 근접 네 마리랑 그 다음에 공수 두 마리가 나오는데 그 안에 들어가서 사냥하려면 어느 정도 스펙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정확히는 잘 모르겠고 여기 위에 올라가서 수동으로 사냥을 했습니다. 수동으로 약 한 삼십 분 정도 사냥했었는데 수, 수동으로 삼십 분 사냥하니까 주는 아이템이 총 이렇게 두 개 먹었습니다. 사진 보여드릴게요. 아니, 저, 이거 알로메트 줘주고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삼십 분 정도 사냥하니까 다섯 마리 정도 잡았을 때쯤에 수동으로 합금이 나왔고, 그 다음에 또 한 열 마리 정도 수동으로 또 잡으니까, 예, 창공의 조각이 나왔습니다. 예, 엄청나게 드랍률이 좋더라고요. 위에 올라가니까 쌍신화분도 사냥하고 계시는데 오 분에 한 번씩, 예, 창공의 조각을 드시더라고요. 확률은 팔 층에 올라가신 분한테 물어보니까 팔 층보다, 팔 층은 뭐 아이템 먹었다 메시지가 잘 안 뜨는데 구 층은 잘 뜨냐고 물어보니까 구 층은 오 분마다 한 번씩 뜬다. 예, 어느 정도 이제 스펙이 되시는 분들은, 예, 구 층에 올라가시면 많은, 예, 도움이 될 겁니다.
이렇게 여기서 최대한 방어랑 명중, 그 다음에 기본 피해, 피해 감소, 그 다음에 저 뭐야 나침판까지 있으면 좋습니다. 저는 나침판, 이 불타티비는 나침판이 없는 상태로 구 층에 올라가서 수동으로 몬스터를 한번 잡아봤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까지나 한계에 도전하는 가성비 극한효율 불타티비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